최근에 리쿠가 버블로 일본어를 조금씩 보내기 시작했는데 아무래도 리쿠가 사투리를 쓰다 보니까 번역기로는 그 의미를 해석하는데 어려움이 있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저만 일본인 남자친구가 생길 수 없다. 모두 공유하자 해가지고 이번에는 리쿠 버블 중에서 일본어를 탐구해보고자 합니다. 우선 리쿠는 버블 능력자입니다. 왜냐면 한 번어를 오갈 뿐 아니라 반존대도 오가는 진짜 아주 미친 말투를 쓰고 있는데 피곤하면 자야징, 푹 쉬어요. 여기서부터 애교가 막 철철철철 넘치고 한국어, 그러니까 리쿠한테는 외국어인데 어쩜 이렇게 잘하는지 너무 기특하고, 근데 여기서 포인트는 아래에 있습니다. 이때가 리쿠가 일본어로 보내준 첫 버블인데 개인적으로 저는 이걸 보자마자 그냥 기절할 뻔했어요. 그래서 첫 번째부터 보면은 お疲れ様でした. 이거는 그냥 평범하게 일본인들이 엄청 많이 쓰는 말이에요. 그냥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했어요 하는 말인데 문제는 그 아래예요. 저게 뭐냐면 いい子いい子. 그래서 그냥 직역을 하자면 좋은 아이, 좋은 아이, 착한 아이, 착한 아이 이런 뜻인데 이게 이제 어떤 상황에서 쓰이냐, 약간 부모가 자식한테 기특함을 표현할 때 또는 연인 간에 보통 남자친구가 여자친구한테 이렇게 쓰담쓰담 하면서 착하지 착하지 잘했다 잘했다 이런 상황에서 쓰는 말이란 말이에요. 그거를 리쿠가 저희한테 いい子いい子? 사귀읍시다. 두 번째는 리쿠가 간사이벤으로 말아주는 장거리 연애. 이거는 진짜 이날은 기억을 해야 돼요. 정확히 진짜 이때가 언제냐면 SM타운 런던 하러 갔을 텐데 아 그냥 미치겠어요. 자, 진정하고 설명을 해보자면 일단 제가 간사이벤이랑 애교 말투에 표시를 해놨는데 처음에 何しとる 이거부터 간사이벤이에요. 그래서 사실은 뭐해 라는 말보다 뭐 하노? 이게 맞나? 아무튼 제가 사투리를 잘 몰라가지고 반영을 잘 못하긴 했는데 아무튼 뭐해 이렇게 시작을 했어요. 그 다음 俺ロンドン来たんやけど 나 런던 왔는데 今そっち何時だ 지금 거기 몇 시야? 일단 여기까지는 간사이벤으로 말아줬다 이거 말고는 딱히 큰 그건 없거든요. 근데 저는 今そっち何時だ 이 부분이 약간 너무 남자 같은 말투? 왜냐면은 약간 물을 때 지금 거기 몇 시야? 이런 느낌이 아니라 今そっち何時だ 이런 식으로 뭔가 딱딱한 느낌? 아, 뭔지 아세요? 이거 설명이 안 되네. 그러니까 약간 남자같이 그냥 <laughs> 남자 같다. 네, 남자죠 리쿠는. 아무튼 넘어가서 다음 朝やん 아침이네. 이것도 사투리고요. 그래서 아침이니까 おはよう 하고 좋은 아침 인사를 해줘요. 그리고 こっち深夜やからもう寝ないと泣く. 자기가 있는 런던 여기는 지금 심야라서 이제 자야 돼. 유유. 저 泣く가 한국어로 치면은 유유거든요. 그러니까 귀엽네요. 여기서 이제 큰 게 옵니다. なんか遠距離恋愛したらこんな感じなんやね. 뭔가 장거리 연애하면 이런 느낌이겠구나 라는 말인데 이게 말이 되나요 지금? 지금 한국에 팬 남겨두고 자기 런던 갔다고 지금 장거리 연애하는 것 같다고 이렇게 말을 하면 아휴, 그 진짜 좋은 거는 말 자체도 좋지만 이걸 사투리로 말아줬다는 거 뭔가 그냥 더 좋지 않나요? 다음 離れんといてな. 떨어지지 마. 멀어지지 마.
마에다는 미쳤다. 지금 리쿠가 런던 가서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근데 런던 하면은 그거 아세요? 코난, 그러니까 남도일이 미란이한테 빅벤 앞에서 고백했던 거? 전 진짜 이거 버블 보자마자 그 생각이 나면서 리쿠가 지금 나한테 고백을 하나? 네, 그랬습니다. 다음. 今日もちゃんとご飯食べてあんま無理しすぎないでね。リクはずっと땡땡の味方だからね。また連絡するね。 무슨 뜻이냐? 오늘도 밥 잘 챙겨 먹고 너무 무리하지 마. 리쿠는 계속 땡땡의 편이니까 또 연락할게. 그냥 전반적으로 애교가 기본 장착되어 있어요. 일단 저 물결 표시 이런 건 왜 했냐면 뭐뭐뭐 네, 뭐뭐뭐 네 이런 식으로 말을 끝내고 있잖아요, 리쿠가. 그래서 사실은 그게 없어도 말은 되는데 저게 있음으로써 되게 부드럽게 확인하는 느낌? 그러니까 너무 무리하지 마. 알겠지? 난 너의 편이니까 알겠지? 약간 이런 느낌. 진짜 부드러운 느낌이고 마지막에 また連絡するね 할 때 ね도 또 연락할게 아니고 연락할게 이렇게 애교쟁이죠. 다음. 사실 이거는 제목을 고민했던 게 연하 수준이 아니라 애기 수준의 언어를 쓰고 있다. 좋은 의미입니다. 그래서 보자면 리쿠짱 眠りに入りますおやすみ 하고 있는데 지금 말하는 저도 낯부끄러워질 정도로 애기여다. 왜냐? 보통 일단 뜻을 알려드리면 리쿠짱 眠りに入ります 하면 리쿠짱 잠들러 갈게요, 꿈나라 갈게요 이런 뜻이거든요. 아무리 일본이 3인칭을 쓴다고 하지만 다 큰 성인 남자가 쓴다? 이런 경우는 잘 없고요. 그래서 일단 3인칭 썼다. 기절. 그리고 보통 자러 갈게 하면은 寝ます 하면서 그냥 잔다, 잘게 이렇게 하거든요. 근데 지금 어떻게 했냐? 眠りに入ります. 그러니까 眠る가 약간 졸리다 이런 뜻이고 入ります 들어가다예요. 그러니까 眠りに入ります 잠들러 갈게요. 약간 의역하면 꿈나라 갈게요 이런 말이 되고요. 다음 おやすみ 이거는 일본에서 잘자가 おやすみ예요. おやすみ 이거 스를 귀엽게 추로 바꿔 발음하는 건데 그래서 おやすみ 하면은 사실 잘장보다 뭔가 더 귀여운 느낌? 외국인이라 그렇게 느껴지는지 모르겠는데 뭔가 추라는 발음 되게 귀엽지 않나요? 약간 리쿠가 おやすみ 하는 거 생각하면은 너무 귀엽다. 다음 리쿠는 아까부터 말했지만 애교가 정말 많습니다. 자기 머리 잘랐다고 셀카 보내주면서 이것만으로도 기특한데 또 애교 담긴 메시지를 뭐라고 했냐? 髪の毛切ったよどうですか? 이렇게 했는데 아, 여기서도 반존대를 썼네요. 저 무슨 뜻이냐? 髪の毛切ったよ 머리 잘랐어. 머리 잘랐어 절대 안 되고 리쿠 사전에서 머리 잘랐어. 다음 どうですか? 어떤가요? 이렇게 머리 잘랐어는 반말로 어떤가요는 존댓말로.
아주 그냥 사람을 쥐락펴락합니다. 마지막 애니스러운 말투입니다. 사실 그냥 평범한 말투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평범하게 사용되는 말인데 이걸 리쿠가 하니까 그 얼굴이 개연성, 서사 이런 걸 부여하면서 내가 지금 애니 속에 들어와 있나 하는 착각을 주는 그런 말투인데 바로 처음에 今日ね暑いから水分こまめにとって無理しちゃダメだよ. 오늘 말이야 더우니까 수분 틈틈이 잘 챙겨. 무리하면 안 돼. 이건데 일단 너무 다정해. 그리고 어디가 애니 같냐? 無理しちゃダメだよ. 이 ダメだよ. 약간 애니 많이 보신 분 공감하실 것 같은데 솔직히 별말 아니잖아요. 그냥 뭐뭐 하면 안 돼. 한국어로도 정말 많이 쓰는 말이고 그냥 일본인들도 그냥 이게 일본어니까 당연히 쓰겠죠. 근데 받아들이는 사람 입장에서 無理しちゃダメだよダメだよ 이거는 사람을 좀 벅차오르게 한다. 근데 이거 만약에 번역기로 그냥 이렇게 보면 이 감동이 안 전해진다고요.
무리하면 안 돼.
이 일본어로 들어야 돼. 無理しちゃダメだよ. 그러니까 지금 저 말고 리쿠가 말한다고 상상을 하면서 들어보세요. 자, 그리고 땡땡が辛いの一番嫌だからご飯もしっかり食べてね. 여기서는 또 뭐랄까? 사투리 안 쓰고 그냥 표준어로 딱딱하게 말하는 느낌? 무슨 뜻이냐? 땡땡이 아픈 거 제일 싫으니까 밥도 제대로 먹어? 이런 말인데 뭔가 걱정해주는 말이잖아요? 이럴 때 이렇게 딱딱하게 말한다. 또 남자답다. <laughs> 그러니까 남자답다라는 말밖에 못하는 것 같은데 뭔가 평상시에 되게 애기 같고 부드러운 말투를 쓰다가 갑자기 이렇게 딱딱하게 사람을 걱정해준다? 이러면 이제 저 죽는 거죠. 네. 자, 아무튼 지금까지 리쿠 버블을 통해서 일본어 말투를 살펴봤는데요. 제가 좀 말주변이 없어서 이 벅차오름, 이 감격, 감동, 이 전해졌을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결론, 03년생 후쿠이 출신 일본인 남자친구가 생겼습니다. 저와 같이 후쿠이 출신 남자친구 갖고 싶으신 분 리쿠 버블을 하십시오. 그리고 뭔가 리쿠 버블을 이렇게 좀 더 100% 이해하기 위해서는 진짜 일본어를 좀만 알면은 이 느낌이 정말 다르거든요. 번역기가 주지 못하는 이 감동 같이 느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만.